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드디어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처음 한번 해보네요. 이거 여태까지는 거의 피씨로 이제 다른 분들이 많이 하시는 걸 봤는데 이거 플레이스테이션에 이제 추가가 되더라고요. 본편이 추가가 돼가지고 아, 이번에 한번 해봐야겠다 싶었는데 아무튼 한번 시작을 해보죠. 튜토리얼. 이거 뭐 완전 처음이니까 튜토리얼부터 해야겠죠. 어려운데. <laughs> 어려운데. 근데 원래 뭐 모든 게임들이 그렇듯이 맞으면서 배우는 거지 뭐. 일단 제가 살인마는 안 해보고 매칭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 살인마도 연습은 할 거예요. 살인마 연습을 할 건데 방금 생존자 한번 해봤으니까 이 감을 가지고 생존자 본 게임을 한번 해볼까 싶어서. 준비. 야, 드디어 참교육 들어가나? 이제 실전이다. 조심조심. 앉아서 이동해야 되나? 발전기. 잘 봐야지, 잘 봐야지. 저쪽에 뭐 이동하는 거 봤는데? 이쪽에서 뭐 봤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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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뛰어가는 거? 오케이. 저기서 어글 끌 때 이런 식으로. 아, 아까는 솔직히 그 봇들이 너무 못했어. 아, 내가 그렇게 앞에서 어그로를 끌어줬는데 수리를, 그, 아니, 그, 이거 발전기 수리를 그렇게 못한다고? 그치, 이런 사람들이면은 진작에 깨고도 남았다. 저거는 무슨 살인마지? 오케이, 하나 돌리고. 그리고 제가 가장 치명적인 지금 불리한 게, 치명적으로 불리한 게 이 맵을 모른다는 거. 그러니까 맵을 알아야 내가 어디로 도망가야 되고 막 그런 게 이제, 어, 걸렸나? 한 명 걸렸네? 누가 구해주겠지. 이렇게 멀리서 나 혼자 돌리면은 안 걸리지 않을까? 지금 구해달라고 막 손짓하는 것 같은데 저 근처에 있는 사람이 구해주겠지. 난 너무 멀리 있잖아 지금. 내가 조금만 가까웠어도 내가 가서 구해주는 건데 이 정도 거리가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구해주겠지. 아, 잠깐, 안 될 것 같은데? 아, 나 이게 한 명이 멀쩡한 애가 있길래 <laughs> 아니, 한 명이 멀쩡한 애가 있길래 아, 괜찮겠지 싶었는데 저 멀쩡한 애가 나였구나. 여기가 그 유명한 아우지인가? 어, 잠깐만, 쟤 살인마야? 어, 잠깐, 얘 살인마네?
아, 난 살인마인지도 몰랐어. 우리 편인 줄 알고 지금. 아우씨. 아이씨, 젠장할. <laughs> 지금 눈 마주친 것 같은데. 불쌍해서 그냥 봐줬나? 아이씨, 뭐야 이게. 아, 뭐야. 봐준 건가? 못 본 건가? 어, 잠깐만. 심장 소리, 심장 소리. 아, 아, 젠장. 아, 현실과 이상은 다르다. 으, 흔들어. 근데 얘는 어떤 살인마인지 모르겠네. 아, 얘가 스크림이에요. 오, 잠깐만. 여기다. 바로 구해버리고. 아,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발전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발전기를 돌려야 되는데 발전기 위치를 모르니까 이걸 나 거의 다 돌렸다, 거의 다 돌렸다. 어우, 진짜. 아, 진짜. 안 돼! 안 돼! <laughs> 지금 일부러 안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얘. 지금 누가 봐도 때릴 수 있는데 안 때린 것 같은데. 아이씨. 이거 그 레벨이랑 그런 거 보이나요? 나 뉴비인 거 아나? 아이고, 치. 아유, 약간. 아니, 뭐 살려주니까 고맙긴 한데 묘하게 자존심이 상하네.
아이씨, 쫓아오고 있어. 도망가, 도망가. 야, 잠깐, 여기 막힌 길이야. 지금 일부러 나 대신에 맞아준 것 같은데 저거. 야, 이런 이타적인 플레이. 지금 발전기가 하나 남았잖아요. 지금 여기는 발전기가 켜진 건가? 이 불 들어온 발전기는, 아, 불 들어온 건 켜진 거구나. 이것도 켜진 거. 이거 안 켜졌다. 아, 이거 흔적 보고 쫓아오는 거예요? 아, 걸렸다. 젠장. <laughs> 아씨. 이거 혹시 채팅은 안 쳐지나? 아니, 욕을 한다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욕을 지금 엄청 먹고 있을까봐. 얘까지 누우면 끝난 거죠. 근데 이게 원래 생존자가 유리한 게임이에요? 살인마가 유리한 게임이에요? 오케이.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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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도망친 다음에는 멈추는 거고, 이 정도 왔으면은 멈춰. 아, 그 바보라서 구자가 붙는 거였구나. 자, 쟤를 구하러 가자. 구하러 가자. 구하러 가자. 구할 수 있어. 뛰어, 뛰어. 어, 근데 이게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무조건 탈출만 하는 게 장땡이 아니라, 뭐야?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갈고리에 있는 거 구해주고 하면은 구해주는 것만으로도 그 점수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나 걸렸다. 나 걸렸다. 야, 발전기 돌려 차라리. 아, 근데 여기는 발전기가 안 보여.
아, 잠깐, 이거 못 넘어가. 어, 나 안 걸렸나? 이게 진짜 못 본 건지 그냥 봐준 건지. 살인마도 많이 때려가지고 많이 걸어야 이제 점수를 많이 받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부러 안 죽이고 계속 골고루 그냥 살리게 냅두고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아, 야, 야. 아, 진짜 구해야 된다. 저 못 구하면 안 된다. 심장 소리가 안 나는 걸로 봐선 근처에 없고. 아, 걸리... 아, 잠깐만, 나 그 마지막 <laughs> 나 기술 중에 나 혼자 남았을 때 그 개구멍 위치 보이게 하는 이십사 미터 내에 있으면은 개구멍이 더 잘 보이는 그런 거였던가? 나 이제 그 최후의 일 인이죠, 제가. 개구멍을 찾으면 좋겠는데. 지금 개구멍이 열리는 조건이 됐나요? 저 혼자 살아남았고 배터리도 하나 남았고 발전기 하나 남았고. 이러면은 발전기 그 개구멍 열리나? 근데 걔가 만약에 그 스크림? 여기 살인마가 먼저 찾아가지고 아까처럼 닫아버리면은 못 나가는 거잖아요. 아, 안 보여, 안 보여. 차라리 발전기를 돌릴까? 아, 이거 한참 남았네. 이거 완전, 이거는 왜, 왜. 어, 발전기 문 지금 여기 되는 거 아니야? 야, 어, 소리가 너무 큰데 이거? 아, 늦었죠. <laughs> 아, 이건 솔직히, 아, 너무 많이 봐주긴 했다. 이게 누구, 누가 나지? 여기서 누가 나예요? 아, 이 위에 게 나구나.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이런 식으로 이게 퍽이라 그랬죠. 퍽 같은 걸 가지고 하는데 난 아무것도 없이 했으니까. 어, 준비되셨나요? 저랑 한번 같이 한번 하시죠. 그러면은 전 지금 실전 한번 치렀습니다. 벌써. 저는 벌써 그 실전을 멋지게 한번 치러가지고 생존자, 생존을 한번 했기 때문에. 지금 대기다님은 레벨이 아예 없는 것 같은데. 이번이 그 실전 처음인가요? 첫 번째 실전? 야, 첫 번째 실전. 제가 또 캐리를 해야 되겠네요, 그럼. 이게 어찌됐든 간에 한번 경험을 하고 나니까 좀 뭔가 시야가 좀 넓어지는 느낌이네요. 시야가 넓어지는 느낌이야.
<laughs> 아, 이게 원래 대기 시간이 좀 있어요. 노래까지 부르실 정도면은 대기 시간이 그렇게 짧진 않나 보네요. 아무래도 보통 편집해서 올라온 영상 보면은 요 대기 시간 같은 거는 잘라서 이제 플레이 영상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대기 시간이 그렇게 긴, 긴지를 몰랐어요. 보통 이제 풀 영상을 보거나 하진 않아서. 그러니까 저도 지금 노래 안 하겠다라는 의미를 계속 돌려서 얘기한 거 아닐까요? <laughs> 그 정도는 저도 이해했는데 <laughs> 계속 안 하겠다고 <laughs> 말을 돌려 돌려가지고 지금 계속 딴소리 하고 있는 거. <laughs> 아니, 노래를 잘 불러야 <laughs> 부르는 거지. 아니, 노래를 못 부르는데 그, 어, 뻔뻔하게 노래를 제가 그렇게 딱 부를 수 있지가 않아요. 우리는 달려간다 이상한 나라로, 니나가 잡혀있는 마왕의 소굴로. 마술차 요술봉 딱부리 삐삐찌찌 힘들 모으자, 대마왕 소나기에 니나를 구해내자. 야, 드디어. 오, 잠깐만. 나 빼고 다 그 뉴비 같은데? 아닌가? 살인마가 얼마나 잘하느냐 이게 중요한데. 그래도 한 번이라도 했었던 제가 이번 판은 캐리를 해야 되죠. 잠깐, 저 살인마 뭐지 저거? 제가 게임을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쟤도 처음 하는 애라 이것저것 그냥 시험해보고 있는 건지 그걸 모르겠네. 그냥 게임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보스, 보시 왜 있는 거예요? 뭐 점수 얻으려고? 아, 처음에 너무 쉽다 싶었는데 지금은 이거 그 뭐지? 아, 갑자기 매실, 매실음료. 매실음료에 얼음 넣어가지고 아무튼 스댕에 얼음 넣고 마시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야, 잠깐만, 잠깐만, 어디야? 오, 큰일 났다. 어, 뭐야 이거? 오, 젠장. 어? 아니, 뜬금없이 네메시스가 나오네? 아니, 이게 그 저 녀석의 기술을 제가 알아야 뭐 어떻게 맞춰가지고 피하던가 하는데 기술을 아무것도 모르니까 <laughs> 아무것도 모르니까 때리는 대로 맞아야지 뭐 어떡해. Nice, thank you. 이거 치료를 어떻게 하더라?
이 정도면 게임 터진 거 아닌가? 쟤 한 명 걸려있고, 나 엎어져 있고, 쟤 엎어져 있고, 저기 위에 한 명 살아있네. 어? 이... 아, 나 맞다. 자가회복 그거 했지. 아, 진짜 걸렸네. 아, 아, 이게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보였나? 여기 벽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게 수그려 있는 게 보였나 보다. 저건 뭐야 이거? 방금 좀비 지나간 것 같은데? 아니, 난, 난 구해주러 누구 왔나 보다 싶었거든요. 근데 좀비가 지나가네. 어디서 오지? 심장박동 소리는 커지는데. 그렇죠. 일단 디엘씨까지 산 정도면은 어느 정도 좀 많이 하지 않았을까. 아! 와, 여기서 갑자기 튀어나오네. 이거 어떻게 알지 나? 아, 좀비 때문에. 지지 가고 나 가고. 이게 물론 게임이 잘 됐을 때도 중요하긴 한데, 요렇게 게임이 제대로 안 됐을 때도 뭐가 문제였는지, 이제 그 왜 바둑에서 그 뭐라고 하더라? 바둑 끝나고 나서 다시 복귀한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게임에서 이렇게 진짜 처참하게 처발렸을 때도 뭐가 문제였는지, 뭐가 문제였는지 한번 요렇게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뭐가 문제였지 근데? 뭐가 문제였나요? <laughs> 뭐가 문제였지? 그래, 여기가 차라리 낫다. 아까 같은 실내맵은, 실내맵은 영 뭔가 좀 껄쩍지근해가지고. 아, 누구 벌써 한 대 맞았네. 저 왼쪽에 저 표시가 지금 쫓기고 있는 사람이 저 약간 가로 비슷한 엿됐다.
그러니까 하얀색에 무리하게 집어넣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안전빵으로, 안전빵으로 하자. 안전빵으로. 일단 한 명 누웠고, 일단 이거 하나만 돌려도 일 인분은 한 거 같은데, 지금 저 멀리에 걸렸으니까 여기까지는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고, 이거 충분히 하나 돌릴 시간은 되겠죠? 어, 저기 하나 돌리고, 내가 하나 마저 돌리고, 나 하나 돌리고, 구하러 갈까? 이렇게 사이드에서 돌면은 사이드에서는 좀 뛰어도 잘 안 걸릴 것 같아. 특히나 맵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어, 어, 큰일 났네? 맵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저 판자떼기, 판자떼기 위치를 빨리 파악을 해야. 아, 살인마도 뉴비예요? 그래서 나 못 봤나? 아, 젠장, 이거 발전기가, 아, 일단 여기 길다란 걸 찾아야 되네. 길다란 걸 찾아서. 뉴비 대 뉴비 대결이면은 확실히 생존자가 유리하지. 뉴비 대 뉴비면. 이거까지 돌리고 가자. 돌리고 구하러 가자. 오케이. 이게 보통 저렇게 갈고리에 건 다음에 그 왜 캠핑한다고 하잖아요. 캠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여기는 없는 것 같고. 야, 심장 소리 나는데? 야, 엿됐다, 엿됐다. 오. 야, 내가 이제 내가 캐리한다 여기서. 어, 시간 잘 끌고 있죠 아주. 안 돼! 어우, 젠장. 아, 저거 어떻게 하지? 자, 저기다 걸었다 이제. 오케이, 심장, 심장 소리 사라졌다. 저 멀리까지 갔네.
두 개 남았으니까 이거 우리 둘이 지금 하나 돌리고. 왜 도망가? 아직 안 오는데. 아, 이거 돌리면 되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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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우, 뭐야 이거. 아씨, 망치 맞았네. 아니, 전기톱만 하는 게 아니라 망치질도 하는구나 이놈. 얘가 전기톱이니까 톱구. 얘 또 누가 나 구할까봐. 얘 지금 캠, 이거 캠핑한다, 캠핑. 야, 나, 나 뜨고 가면 안 돼. 야, 나, 나 꺼내줘. 어, 얘 나 안 보내주려고 하는데요. <laughs> 앞에서 대놓고 지키고 있는데 나만 확실하게 죽이겠다고 지금. <laughs> 아니, 왜, 왜 줘? 야, 이 징그러운 놈 이거. 아니, 나 지금 구해주려고 애들 간 보고 있는데 얘는 나 <laughs> 못 구하게 하겠다고 지금 철통방어하고 있고. 어, 뭐야 이게. 야, 낚시질을 하네 이놈. 지금 여기다 걸었으니까 좀 멀리 있지 않을까? 갈고리 걸려면 거리가 꽤 있을 것 같은데? 아, 젠장. 와, 나 죽는구나. 아자로프의 휴게실. 오씨, 뭐야 이거. 얘는 무슨 살인마예요? 뭔데? 어, 나 한 대 맞았는데 왜 엎어졌지? 한 명 나갔고. 이게 출혈 데미지인가? 보니까 화면에 막 피 같은 게 막 계속 튀어 있었잖아요. 아, 근데 얘는 한 방에 쓰러지진 않네. 아, 아, 이게 살인마 기술을 전혀 모르겠으니까 진짜 대응을 할 수가 없다. 게다가 엄청 재빨라 보여가지고. 아, 늦었어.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그걸 못 버티고. 일단 도망갈 거 생각을 해서 한 요쯤? 저도 여태까지 한 번도 안 하다가 피에스엔에 이번에 카탈로그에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뭐 카탈로그에 추가된 김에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해본 거죠. 어, 이번 살인마는 약간 뉴비인가 본데? 아직까지 아무도 안 걸리고 하는 거 보니까 뉴비인가 봇인가. 이것도 살인마 그 아까 걔처럼 그냥 노는 애 아니야 이거? 이거 너무 아무도 안 맞는데? 아마 지금 여태까지 살인마가 없는 걸로 봐서는, 아, 똑바로 안 해? 살인마 아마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근데 나가기 전에 살인마 얼굴이나 좀 보자. 살인마 누구야? 잠깐만, 이거 문 어디야? 나가는 문 어디지? 아, 여기다. 일단 제가 이거 방송 구성을 조금 바꾼 게, 여태까지는 제가 하루에 이제 한 게임만 쭉 밀었는데, 이제는 뭐 앞에 부분은 데바데, 데바데를 조금 하고, 후반, 그러니까 후반? 뒷부분에는 다른 게임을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앞에 게임, 뒤에 게임 이렇게 서로 나눠서 할 건데, 주로 이제 앞에 게임은 멀티 되는 게임, 멀티 되는 게임, 뭐 지금은 데바데 하고 있는데, 뭐 나중에 뭐 격투 게임이 될 수도 있고, 뭐 다시 몬헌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고, 뒤에 다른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뒤에 그럼 리터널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오늘 뭐 마지막에 좀 허무하긴 했는데, 오늘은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첫날이라 튜토리얼하고 간단하게 그냥 맛만 보는 정도로 해봤고, 이거는 연습을 좀 해서 실력은 좀 키운 다음에 다시 도전을 해야겠네요. 자, 아무튼 그러면은 오늘 데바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나서 그 첫 번째 했을 때 나 그 살려주면서 했던 애가 얼마나 착한 애인지 다시금 느끼게 됐네요.